태초에 평화, 낙원, 혼돈이 공존했어. 하지만 아무도 몰랐었지. 혼돈이 제액을 품고 있을 줄은. 제액의 범람으로 모든 차원은 오염됐어. 평화와 낙원의 활약으로 어느 정도 정화됐지만 완전한 것은 아니야. 해결할 방법은 설화의 탄생. 즉, 누군가가 주인공인 이야기들이 필요해. 안타깝지만 나는 제약 때문에 나설 수 없어. 다행인 점은 대신해줄 적임자들이 있다는 거야.
우리가 할 일은 그것뿐인가? 그렇다면 받아들이마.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도 필요한 일이니까. 착각하지 마라. 서로 목적이 같았을 뿐이다.
남의 의견도 듣지 않고 제멋대로 결정을 내리는 건 조금 그렇네요. 뭐, 저도 하기는 할 테지만요. 안 그래? 꼬맹이? 굳이 캐묻지 않는 게 서로에게 좋을 것 같은데 말이야.
저는 꼬맹이가 아니라고요. 아무튼 저도 할 거예요. 저도 더 강해지고 싶고 재밌을 것 같으니까. 개구리 씨는 어디에 있으려나?
전 됐습니다. 강해지고픈 욕심도 없는데 이쯤에서 빠지진 않겠지만요. 네, 당연히 해야죠. 아, 왜 나한테 이런 일이.
다들 정하신 것 같군요. 저도 물론 여러분을 따라갈 겁니다. 그야 어떤 일이든 해보는 것이 중요하고 저 또한 여러분의 든든한 동료니까요. 그거 참 따분하지 않니?
내가 널 왜 도와야 하는데? 그래, 못다한 얘기를 해야겠지!
이레귤러도 있는 것 같지만 넘어갈까? 아무튼 너희의 이야기, 너희들이 봐주는 이야기는 강줄기처럼 흘러 여러 차원을 정화하게 될 거야. 주인공들이 강해지는 것을 겸해서 말이야. 내가 예전에 했던 인사 기억해? 아무 말도 안 했다고? 미안. 기억이 온전치 않아서. 그렇다면 다시금 감사를 담아 인사할게. 잘 부탁해.